네, 맞습니다.
좀 이렇게 몸을 풀고 있었죠.
자, 선수들이 이제 슬슬 준비가 마무리가 됐다라고 볼 수 있는 움직임이죠. 역시나 초반에 저희가 매치 프리뷰로 봤던 아, 에프티지의 지금 힐러 포지션에 있는 핀 선수, 그리고 다프의 메인 탱커, 탱커 포지션에 있는 클리어 선수, 이 두 명이 일본 태생이라는 거 굉장히 자존심이 걸려있는 그런 대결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양팀 경기 준비가 마무리가 됐다고 합니다.
아 근데 이거 이번에 지붕 잡아 잡은 턴에 그쵸 한번 강하게 밀고 들어가야죠 다프.
국제 수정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만 계속 괴롭히고 있습니다.
어 이거 여우길까지 깔았고 대제창으로 이격시켜 내주고 이후에 한타 더 봐야 돼요.
대제창! 자, 빠진 이후에 플로라만 쳐다보죠!
아
들어가 잡아냅니다. 루미가 교환이 되긴 했습니다만 좀 더 봐야겠습니다.
이거 근데 지금 클리어도 체력이 워낙에 많고 그래서 넘어가죠.
어, 알파이? 네. 자, 이렇게 되면 다프가 구십 퍼센트 넘겨냈고 에이스가 베르나르 정리까지.
거기에 어? 이거 피도 꼬였고 어, 이러면은 이걸 리스폰 밟는 순서대로 정리당할 가능성이 좀 있는데요?
맞습니다. 자, 이 선수 체력 회복이 됐죠?
그렇죠.
한줄의 발사!
아! 바이올렛 들어오기 전에 갖고 베르나드는 바로 갔고요.
들어갑니다. 비비다가 그냥 터졌죠. 이렇게 되면 거점이 거점이 아무도 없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는 다프가 가져갑니다. 자, 나노강화제 준비된 핀. 집결 하나만으로도 기분 좋게 복제 빼고 승리까지 가져왔고요. 알파이 다 쳐다보고 있죠.
어, 도착. 도착 노리고 있는 거죠.
어, 이거 아무도 몰라요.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그래서 일단 잘 파고들긴 했는데 나노케어, 나노캐서디 부착!
네. 나노 캐서디 펄스! 근데 좀 멀어요. 안 붙었죠.
어우. 이러면은 나노를 빼냈으니까 이번 턴에 그렇죠.
네.
여우길로 난전구도 유도해서 뽑아내야겠죠, 뒷라인을.
하지만 여우길 타이밍에 뒤쪽으로 쭉쭉쭉 빠집니다. 빠집니다.
아, 근데 에프티지 이거 그냥 무빙으로 흘려버렸어요.
아, 이거 여우길 그냥 날아간 거는 꽤 큰데요. 파니까지 잡힙니다.
아하. 이러면은 루미 그냥 급하게 소리방벽 눌러야죠. 이거 마지막 그쵸 소리방벽 했는데 이 비트.
네. 아, 이 밑에 거점 관리도 지금 알파이 선수가 너무 잘해줘서 이번 라운드는 그냥 백 대 영으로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어.
어, 어, 아, 어.
아.
아하!
<laughs>
이거는 사실상 약간 일부러 마지막 퍼포먼스 같은 거였죠?
그렇죠.
네.
당해준 거죠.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깔끔하게 두 번째 라운드는 에프티지가 백 대 영 승리를 가져갑니다.
예. 한두 명만 쏙 뽑아먹는 그런 플레이가 나오는 게 베스트고요. 아니면은 증폭 매트릭스로 캐서디 깜짝 활약 이런 것도 기대해볼 수 있고, 바이올렛 비트 또 왔어요.
맞습니다. 네, 이건 들어가지 않았고요. 광자방벽 깔면서 안쪽으로 이동합니다. 플로라 무기!
이격된 거 이격된 거 플로라! 어, 그래서 소리방벽 찍었고.
바이올렛 살려냈습니다. 맞비트!
근데 문제는 맞소리방벽 상황 이후에 이어갈 만한 궁극기가 없잖아요, 에프티지.
묶어놨죠. 케이지엘 투!
아하!
무리하지 않고 한두 명만 빼먹으면 된다. 딱 그 말씀 그대로 됐습니다.
그렇죠.
안쪽까지 돌파!
이거 더 꼬아내겠다 이거죠.
들어갑니다. 알파이가 교환을 좀 해주고 있긴 합니다만 본대가 많이 균열이 생겼죠.
거기에 증폭 매트. 어, 근데 이거 리스폰 꼬이면!
어? 어?
리스폰 꼬이면 마지막 한타가 될 수 있는데?
끝나요? 끝나요? 네!
어, 이거 바이올렛 사이드에서 터치할 준비. 근데 아, 위치 알고 있어요. 위치 알고 있어요.
이거 다프가?
이거 터치가!
터치가?
터치가 되나요, 바이올렛? 아, 트레이서가 먼저 왔고 알파이 터치했어요.
터치가? 한 번, 한 번, 한 번.
아, 근데 핀이 가면!
어? 핀이 갔습니다. 핀이 갔습니다.
거기에 석양으로 시간 끌어주면서
아, 못 비비게 못 비비게. 아, 알파이 같죠.
아!
어?
하이비전이 가긴 가는데 백날은 없었고 이러면은 시간! 시간이!
앞라인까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다프가 다프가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가는 그림인데요.
이러면은 터치를 해도 끝나죠?
없죠. 가져갑니다. 다프 일 대 영. 야, 선취점을 가져가는 쪽은 다프였습니다. 다프는 사실상 지금부터 실수 없이 꾸역꾸역 다 밀고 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러면은 기본기로 소리방벽을 빼내고 늑비트를 찍어주는 그런 방식이라던가 기본기로 이득을 봐야 되는 턴이 왔어요.
네,
다프는 불리한 만큼.
맞습니다. 방점한번 준비. 서로 간에 비트는 있고 비트 캔슬 안 되게 조심해야죠.
오!
오. 자, 안쪽으로 방벽을 깔면서 갑니다.
이거 방벽 깔고 대치 이득 보겠다.
자, 밀치고요.
근데 클리어는 들어갔는데 뒷라인은 들어가기가 약간 예.
근데 클리어가 녹아요, 녹아요.
속도가
석양까지 지나가서 하임전.
어우, 근데 소리방벽으로 잘 덮었고 에프티지 이러면은 대지창까지 노려보겠죠 베르나르.
오우, 맞습니다. 하지만 클리어가 체력 관리가 안 됩니다.
아하, 이게 들어가는 과정에서 약간 갈렸다 보니까 조금 아쉽게 갔죠 클리어.
녹았어요. 아우, 대제창 쓸 것처럼 안쪽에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지금 굳이 누를 필요도 없기 때문에 또 또 해요.
아, 아, 하하.
또 또
개구리 양식장을 만들었죠 지금.
또 결국 잡아냅니다.
아하,
늦게 잡혔어요. 자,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체크 포인트를 지나서 다프 진영 쪽으로 로봇이 이동을 합니다.
이러면 사실상 여기까지 왔으면 다프는 이제부터 안 치고 다 이겨야 돼요.
전부 다 이겨야 돼 이제부터.
예, 시간 이제 뭐 거의 일 분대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요.
네, 한타 지면 끝납니다. 여기서 한타 지면 그냥 들어가요.
예. 근데 이 상황이 이거 증폭 매트릭스 하나로 막아내기에는 그냥 흘려내고,
빠집니다, 빠집니다. 방울 쓰고 소해창 위에 빠지는 에프티지.
그렇죠. 이러면은 이 다음 턴 그냥 여우길, 오버클럭 이런 거 다 열고 들어갈 거예요.
오버클럭 이후에 변수kill 내기 위해서 오버클럭
이거 앞에 클리어가 막아주고 있지만 그게 다 빠지면 이후에 여우길로 더 들어가죠 에프티지.
쭉쭉 들어갑니다. 그 이후에 대제창까지 모아요!
대제창!
모아요! 어우, 불사 빠졌고 그 사이에 플로라가 정리합니다.
아! 아, 이러면은 이거 이 점 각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메카도 지금은 리필할 수 없는 현황이고요.
그렇죠.
하나씩 다 잘리죠.
리스폰이 꼬여요.
이거 그냥 들어가겠는데요.
오, 돌아오는 궁극기도 없고요.
없어요. 없습니다. 비빌 수 있는 선수도 에이스 없어요.
야,
끝까지 들어가는 에프티지입니다. 일 대일. 네.
토르비욘 바티스도 어, 가는 그렇죠.
자, 몸으로 아 막아줬는데
이렇게 들어가다가 출혈이 생기면 안 되거든요, 에프티지는.
맞습니다. 하지만 순간이동에 깔아줬어야 되는 알파이 선수가 결국 잡혔고요.
근데 이거 다프 지금 생각 잘해야 되는 게 잘못 괜히 들어가서 정리하려고 했다가 역으로 빨려 들어가면 본인들이 가버릴 수 있어요.
다 터지죠. 다 터져요.
지금 실제로 핀 선수의 궁극기 개수만 봐도 이러면 그냥 거점 밟아내면서 증폭 매트릭스로 자리 밀어내고 유리하게 싸우려 하겠죠.
네. 자, 깔겠죠, 깔겠죠. 점퍼 매트릭스. 자, 겐지로 왔어요. 겐지로 왔어요.
뒤에서 그렇죠. 아, 근데 안전하게 그냥 본대 합류했고요.
네, 근데 불사도 빠졌습니다.
이러면은 다프는 증폭 매트릭스를 흘려내고 이 다음에 팔리에 증폭 매트릭스 가야겠죠. 근데 안 와요.
증폭 매트릭스 오기 전에 아!
자, 이걸 집어서 잡아줍니다. 플로라.
이렇게 되면은 그래도 중력 붕괴라든가 오기 전에 뒷라인이 터져버리고 있어요.
아, 예. 알파이 선수가 빠르게 들어가기 위한 또 겐지까지 같이 들고 왔기 때문에 발빠르게 A 거점을 밀어냅니다.
아하.
에프티지.
어 그리고 딱 그 타이밍에 맞춰서 팔리 선수를 견제해주는 타이밍도 너무 좋았죠, 알파이.
딱 증폭 매트리스 깔리고 프리 딜 나오기 시작하면은 아프기 때문에 바로 그냥 팔리 선수부터 정리해주는 움직임 깔끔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대지의 창, 집결, 용검 다 있거든요?
아무 일도 없었다가 돼버렸어요 그냥.
예. 어 클리어 클리어 몸으로 막고 이렇게 저쪽으로 구석으로 밀고.
어, 클리어 이격됩니다. 어, 와! 아, 터뜨려버렸어요.
아
이거 A 선수가 용광로 올렸지만 늦었죠.
거기에 지금 초벌 용광로로 제한을 걸 수가 없고요.
맞습니다. 이러면 안쪽에 들어갈 수 있는 알파이가 정리, 정리!
아하.
어우. 아, 약간 이거 다프 쪽에서의 실책이 좀 나왔고요.
그러니까 이게 자리를 내줄 거면은 전부 빠져야 되는데 클리어 선수가 그 약간 한 템포 늦게 빠지다 보니까 그걸 좀 빠르게 캐치를 잘 해냈죠, 에프티지.
자, 이번에는 클리어 선수의 중력 붕괴 깔끔하게 들어가줘야겠죠.
어!
어?
지금 이거 투창 연계 제대로 들어갔죠?
네.
야, 거기에 클리어 또 이겨!
타임존 가버렸어요.
클리어 또 이겨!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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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냥 몸으로 막고 몸으로 막고 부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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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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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심지어 이거 뒤쪽에 팔리의 증폭 매트릭스는 정면에서 핀의 증폭 매트릭스 좀 지워줬고요.
네. 아, 이렇게 되면은 또다시 직선 구도로 에프티지가 너무 편안하게 와겠는데 여기 또 여기 죽어요. 잡히죠, 이거?
어, 어, 이 꼬여요?
아, 알파이가 정리.
아하.
직선 구도.
아 이거 지금 다프 입장에서 상황이 예, 너무 안 좋은 게 중력 붕괴를 올리더라도 심지어 투창으로 캔슬을 했고 바이올렛 초월 올리지도 않았어요 이거.
초월도 있는데요. 예. 아, 캔슬! 캔슬! 초월 안 빼고, 예, 안 빼고 그냥 공짜로 버티기.
그렇죠. 이거 그냥 거점에 창 돌리고 있으면 되거든요.
아, 돌리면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영 점 사 미터 다 잡히면서 결국 이 분 오십 초 남겨놓고 들어갑니다.
아
그럼 아까 같은 모습으로 그냥 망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이러면은 다프는 이거 뒤 생각 안 하고 중력 붕괴 중력 붕괴
중력붕괴 올렸습니다. 제대로 안 들어간 것 같은데요? 예. 핀 선수만 살짝 들어간 것 같은데.
어디죠? 예.
자, 그래도 베르나르 이건!
어 근데 어 베르나르 잡아냈어요.
이건 좋죠.
근데 이거 살짝
진영 갈렸고 펄스 안 들어갔고.
아 이러면은 밥이 있어도 이거 regroup 막턴 위에는 아 이러면 regroup 꼬이겠네요 에프티지.
네. 이러면 됐죠. 네.
어? 그쵸. 순간이동 통해서 어? 잠깐만 이거 시간 애매하게 끌리면 이거 그냥 밥까지 선도 푸시까지 볼 수도 있어.
어우! 오, 잡았어. 이거 못 잡았으면 또 숨어있다가 밥으로 터치하면서 비빌 수도 있어가지고 위험했고.
어? 어? 어?
어?
밟아요? 아 그냥 궁극기 써라. 어 근데 대제창!
눌러라, 눌러라, 대제차! 어! 아!
아!
이걸 베르나르가
양보란 없다!
끝났죠. 에프티지가 완막을 만들어내면서 이 대 일 매치 포인트를 만들어냅니다.
토르비온한테도 맞다 보니까 베르나 어 근데 소리방벽 먼저 와서 그냥 밀고 들어.
찍으면서 하지만 용광로, 용광로, 용광로.
그래서 그래서 페루의 초골 용광로 깔으면서 이거 베르나르 베르나르!
와, 녹아요.
대처가 어느 정도 됐어요.
케어가 케어가 아, 여길 왔어요.
어! 예.
이러면 여길로 밀고 들어가면 이러면 루미 소리방벽 봐야죠. 루미 소리방벽 왔고요.
자, 자 비트 안정적으로 일단 세 명, 네 명.
소리방벽. 근데 이거 또 베르나 대제창 중간에 허리 끊어줄 수 있고요.
맞습니다. 자, 정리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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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자, 계속 끊어주고 있는 사이에 빈 정리.
아, 핑 갔어요.
안쪽, 아, 오?
아! 오?
하이비전
근데 아, 대제창 썼어요.
눌렀는데요?
어?
알파이 펄스 먹혔고요. 어? 잠깐 거점을 내주긴 했습니다만은, 야, 다프, 다프가 지금 아, 매서워요 지금. 자, 안쪽으로 밀어냅니다. 증폭 매트릭스 턴 자리 잡아야겠죠 다프는 지금.
그렇죠. 자리를 밀어냈기 때문에 지금 조금 딜각을 만들어내야 되는 다프입니다.
자, 안쪽 버티기 플로라. 썰 들고, 아!
아, 근데 아, 이걸
놓치지 않고 따라가는 에임.
근데 소리방벽 눌러요? 아, 근데 이거 좀 많이 도박수가 될 수도 있거든요. 아, 이거 이러면은 마법방벽까지 눌렸고
이걸 그냥 해보자. 네.
이러면은 가져가죠, 에프티지가.
과감하게 걸었습니다만은 이미 하이비전 선수가 퇴근한 뒤였기 때문에 두 번째 포인트는 에프티지입니다. 한 번만 잡아내서 버티면 그 다음부터는 다프가 좀 괜찮은데 문제는 들어갈 때.
그렇죠. 들어갈 때 여기서
자, 밀고 옵니다. 밀고 옵니다. 앞라인 압박 소리창 빠진 거 봤어요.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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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요?
어, 클리어 체력 관리가 안 돼요. 이거 하이비전 여기에 어, 최고의 번호 깔긴 깔았는데 문제는 클리어 메카 없이 딜러 난전, 딜러 난전.
와! 오! 자, 교환. 자, 자, 난전 속에서 일단 알파이 선수가 정리를 잘 해내고 있고,
이거 딜라인 싸움이거든요.
플로라 암 에이스.
딜라인 싸움이에요.
그러나 여기는 힐을 받으면서 어우, 에임이 뭐 빗나가는 게 없습니다 플로라.
아! 아하. 거기에 트레이서가 조금 깔끔하게 사이드에서 포커싱 잘 봐줬고요. 알파이. 어, 좀 아쉽지 않았나. <laughs>
그렇죠. 약간 우리 들어간다 하고 확 이렇게 갔는데 일단 우격다짐으로 좀 잡아낸 느낌이 있었고.
예. 사실 여기서 쓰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했지만 여기서 이기면 되니까요. 일단 포인트장에서 소리방벽 이제 석양으로 최대한 밀어넣고 강제시킬 수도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자, 이거 구십구 일단 터치는 됐습니다.
지금 저 여기 터치를 하고 있는데 문제는 본대가 힘을 실어줘야 돼요. 포인트에.
자, 아래쪽, 자, 안쪽으로 치고 나오는 타이밍.
클리어 클리어 체력 관리가 안 되고 아!
오, 와! 아니 에임 하이비전!
근데 이거 클리어가 아하 이거 가져왔죠 다프.
와! 이거 잡았죠? 예, 잡았죠? 잡았죠? 풀라운드 갑니다.
어?
다프. 자, 뒤쪽으로 뒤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예, 순간이동기로 거점 들어와라. 시계추가로 최대한 인파이팅 세게 보겠다라는 건데 이거 용광로가 약간 얕게 깔리긴 했거든요.
맞습니다.
깊게 깔렸어야 되는데 이러면 그 다음 궁극기 더 봐야겠죠 다프.
자, 하지만 아직까지도 다프가 포, 포인트를 유지하고 있고요.
아 근데 클리어가 지금 거점 유지 너무 잘해주고 있고 아!
네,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와! 와!
어! 아!
하이비전!
이거 잠시만요!
하이비전! 하이비전?
이거?
설마 이거? 다 왔는데요? 다 왔는데요? 다 왔는데 하이비전 미쳤는데요 지금?
어? 이거 앞에서 리스폰 꼬면 몰라요. 심지어 이거 앞에서 리스폰을 꼬지 않고 터치가 되더라도 궁극기 빼내고 그 다음 턴을 가면 되는 다프잖아요.
가죠 가죠. 자, 이거 이거
터치가 트레이서기 때문에 터치를 어떻게든 만들어낼 거예요.
네. 자, 비트 치고 오죠.
소리방벽 깔고 터치가!
원비야!
이게 다프가 가져갑니다. 이 대 이 풀세트를 만들어내는 다프. 약간의 변화를 줬습니다.
근데 이러면 알파이 선수의 발이 좀 자유롭게 풀린다는 거.
맞죠? 살아나죠.
예, 그 점을 인지해야 될 다프고요.
순간적인 깔아놓고
순간이동기 페이크로. 어, 근데 문제는 이 집결!
집결 타이밍, 집결 타이밍.
너무 빨리 왔어요.
불사 빠지면 그 다음에 버틸 힘이 많이 없죠?
거기에 궁극기가 오는 팔리도 이러면은 쓰지 못하고요.
어우. 네, 깔끔하게 정리. 베르나르 선수가 하임년 선수를 완전히 묶어주고 있어서 이전 같은 그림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 이러면 일경 유지 빠르게 들어가는 에프티지입니다.
어, 그렇죠. 이러면 역으로 에프티지의 증폭 매트릭스가 돌아옵니다. 다프는 그거를 아예 흘려낼 생각이 아니라면 파고 들어가서 몸으로 밀어야 돼요.
자, 앞쪽에서 클리어.
애매하게 대체하면 불리합니다.
어, 아파요, 아파요. 자, 마츠포 매트릭스.
그래서 그냥 화물, 아!
와, 플로라! 변수를 냅니다.
확실히 이렇게 뭔가 해줘야 될 때 한 번씩 해주죠, 플로라 선수가.
네.
어, 근데 베르나르 터졌어요?
어, 메카 리필?
메칼리필?
자폭?
어, 그, 아, 아, 역으로 베르나르 복수!
와, 답스킬! 갚아줬어요, 갚아줬어요!
<laughs>
이러면 다 잡아내면서 두 번째 경기도 이미 들어갔습니다.
오버클럭으로 먼저 또 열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에프티지가 옵션이 많아요. 절멸을 키더라도 집결로 받아칠 수도 있고요.
네. 자, 집결턴, 집결턴.
어, 그냥 집결로. 근데 문제는 이후에 폭션이 견뎌야 되거든요.
오! 오!
근데 플로라 오버클럭 절멸로 견딜 수가 있나요?
아, 근데 절면 체력이 너무, 체력이 너무 없어요.
체력이, 아, 이러면은 다프의 뒷라인도 정리가 될 수밖에 없죠.
어우! 맞습니다. 전원 처치까지 다시 한번 만들어냅니다. 이번에 에프티지의 공격에서는 다시 한번 또 그 이, 삼 세트의 에프티지 좀 압도적인 기량으로 밀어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러면은 마지막 턴에 다프가 결국 비벼야 되는 턴인데 이거 룸이 소리방벽 채워낼 수 있을까요? 이거 핀에 증폭 매트릭스가 있어서 견뎌내기 쉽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맞습니다. 여기서 누가 하나 터지면은 체력관리 안 되면 그냥 큰일이에요.
아, 이거 진짜 아, 아, 아!
펄스 들어가지 않았고요. 아! 루미를 보냅니다. 펄스 불사로 버텨냈고요.
이러면은 베르나르가 체력 관리가 약간 어 됐고요.
되고 있어요. 되고 있어요.
팔리 증폭 매트릭스 왔는데 갔고요.
네, 이러면 점점 한 명씩 줄어들고 에프티지는 줄어들지 않죠.
루미가 돌아오기 전에 견딜 수가 없었죠.
하지만 비트는 찍었습니다만 결국 일 분 사십삼 초 남겨놓으면서 에프티지가 삼 점까지 밀어내는 성공을 합니다. 매섭게 한번 찔러봤습니다. 잡히지 않았고.
근데 이거 이제 고지대에서 플로라 오버클럭 프리딜각 열리거든요. 그냥 증폭 매트릭스 한번 그냥 어 점프, 오, 와 자신감.
네. 오, 위험했는데. 네.
이거 그냥 오버클럭으로 스킬이랑 궁극기 빼내고 이거 코너에 갇히면 알파이의 부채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일단 앞쪽까지 어느 정도 이동은 하는데 성공.
다프 궁극기 없어요. 기본기로 이겨야 돼요. 삼 거점까지 기본기로 가야 돼요.
최대한 불산의 지도 지금은 잘 아껴줘야 되고요. 펄스 붙이러 여기 알파이가 갑니다.
뒤 돌아서
빼라! 빼라!
자,
으, 으.
점점 야금야금 땅을 트레이서에게 뺏기면 이런 식으로
네. 파리!
이러면 아, 이 힘을 버텨내기가 너무나도 어렵죠.
끝났죠, 끝났죠.
결국 남아있는 선수가 없습니다. 경기 마무리 삼 대 이 만들어내면서 에프티지가 잡아냅니다.
결국 확실히 이런 피지컬 외에도 팀합, 운영적인 전장으로 들어가면은 이 경험치가 좀 아무래도 에프티지 선수들이 좀 더 확실히 많다 보니까 좀 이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야, 에프티지 입장에서도 물론 본인들이 승리한 이 세 개의 세트는 은근히 압도적이었지만 본인들이 내줬던 거는 또 굉장히 매섭게 졌기 때문에 아마 마지막 세트 왔을 때는 집중할 수밖에 없는, 좀 진지해질 수밖에 없었던 어, 좀 무서운 경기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아 진짜 뭐 반대로 뭐 다프는 오늘 좀 많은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었던 그런 경기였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프티지는 오늘 첫 번째 경기를 승리로 가져갔기 때문에 네 번째 경기에서 잠시 후 이제 두 번째 경기에서 승리하는 팀과의 경기가 한 번 더 준비가 되겠고요. 다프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도 이번에 OWCS Asia에서는 이제 마무리가 좀 됐습니다만은 아우 근데 이 정도면 진짜 너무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줘서 아 제대로였습니다.
아, 진짜 유종의미 제대로 거둔 것 같죠.
자, 오늘의 에프티지의 피오팀은 베르나르입니다.